앞에 다시 벗겨줄게. 해야 돼, 앞에 거. 자, 볼게요. 필수의 사 번입니다. 필수 예제 사 번이고요. 영에서 x가 이고요. y는 구의 x의 마이너스 두 배의 x 플러스 일에 플러스 사입니다. 됐죠? 이렇게 됐나요? 됐죠? 이거는, 자, 이거는 뭐 하는 거냐면 치환하는 문제입니다. 치환할 건데 삼 엑스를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어, a로 이렇게 치환하잖아요. 그럼 잘 이것도 아셔야 돼요. 구의 x는 뭐냐 하면, 잘 보세요, 제야. 이거는 삼의 구는 삼의 뭐야?
제곱.
제곱이니까 이 엑스겠죠?
어,
즉 다시 말해서 이건 뭐다? 삼의 x에 또 뭐라고 볼 수 있다? 제곱으로 볼 수도 있죠? 즉 다시 말해서 뭐다? 이건 a 제곱이겠죠. 알겠어? 결론은 그거예요. 삼의 x가 a면 구의 x는 a 제곱이다가 결론이에요. 됐지? 바로 갑니다. 결론으로 이제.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럼 예를 들어서 이의 x가 a라고 치환하면 a 제곱 뭐야? 당연히
이엑스 제곱.
그러니까 사의 x겠죠.
아,
이해되시나요? 무슨 말인지?
아,
이해되시나요? 그럼 당연히 오의 x가 a면 이십오의 x제곱이 a제곱이라고요. 이렇게 아셔야 된다고요. 자, 그렇게 잘 하시고 어, 하던 또 연습해 볼게요. 치환하게 되면 그 y는 어, 구엑스는 a제곱이고 어, 이거 일은 앞으로 나와야 돼요. 플러스 일은요. 삼의 플러스 일은 앞으로 나와 얼마나 나온단 말이야? 아까 했었지?
삼, 삼.
삼, 그렇죠. 마이너스 육 에이가 될 거고 플러스 사가 되는 거죠. 돼요? 삼이 나왔으니까 삼이 육, 삼의 x는 a 이렇게. 네. 되겠죠? 오케이. 치환하면, 치환을 하면 나는 지금 삼의 x를 치환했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뭐가 따라와야 되냐면 범위가 따라와야 돼요. 자, 이게 보세요. 신동은 봅니다. 얘랑 얘가 지금 범위가 안 맞죠? 지혜야. 얘는 지금 a로 바뀌었는데 x는 현재 그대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치환하면 새로운 범위를 구해야 됩니다. 알겠지? 새로운 범위를 구하라고 할게요. 누가 지금 a였냐면 삼의 x가 a였잖아. 이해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삼을 이렇게 붙여줘요. 삼을 이렇게 붙이면 이거 범위가 바뀌어 안 바뀌어?
그,
밑을 삼을 걸면 이 부등호 방향 그대로입니다. 이거 삼의 영제곱 얼마야?
아,
일이죠. 자, 삼의 x제곱 얼마였다?
일,
a였습니다. 그러면 삼의 제곱은 얼마죠?
오.
구죠. 그럼 이게 새로운 범위인 거죠. 그러니까 치환하면서 항상 범위가 따라와야 돼. 지현아 뭐라고요? 치환하면 범위가 따라와야 됩니다.
범위가
범위가 따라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고, 그럼 얘는 뭐라고 한다? 얘는 완전 제곱식 이렇게 똑같이 갑니다. 삼의 제곱에 마이너스 오로 가셔야 돼요.
저 바꾸는 거는 기본입니다. 저 못 바꾸면 큰일 납니다. 아직도. 됐고. 그러면 이제 A에 관한 이 차식을 이 범위 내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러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중학교 삼 학년 때 했던 내용을 그대로 하는 겁니다. 자, 볼게요. 얘는 아래로 볼록이겠죠? 그 다음에 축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차 함수는요. A가 얼마다? 삼이고 그때의 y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오입니다. 됐죠? 근데 내가 찾는 범위가 지금 일에서 구까지니까 일에서 어디까지 간다고요? 구, 여기 구겠죠, 당연히. 구잖아, 맞지? 그럼 최소는 얼마다? 요 빨간색 범위는 최소값은 얼마다? 그렇죠. 이게 마이너스 오가 최소겠죠. 미니멈입니다. M이라고 하고. 어디서 최대를 가져? A가 얼마일 때?
구,
그렇죠. 구일 때 제일 높잖아. 그래서 제일 높아요. 구에다가 구를 다 넣으면 여기가 육이고 육, 육, 삼십육에 빼기 오니까 얼마다?
삼십일.
맞네요. 미안합니다. 삼십일이죠. 이게 최대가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끝났어. 최대는 삼십일이고 최소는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정리.